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갑작스러운 긴급점검과 함께 바뀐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 같이 한번 알아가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월 23일 점검 수정 내역인데요. 트로피 리그 시즌 초기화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면은 트로피 리그 시즌 초기화 기간이 2주에서 4주로 늘어난다고 하고요. 트로피가 초기화되는 brawler의 수가 20명에서 10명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기간은 늘었고 brawler의 수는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00에서 1000 트로피의 시즌 초기화 기준이 25 트로피로 세분화가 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이따가 좀 더 알아가 보도록 하고, 시즌 초기화 이후 감소하는 트로피가 기준보다 1 적은 트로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750에서 774 트로피는 749 트로피로 초기화된다, 뭐 이런 얘기죠. 초기화되는 brawler당 최소 4블링부터 최대 64블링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 모든 변경사항은 6월 12일 월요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시즌부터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 글만 보면 복잡하지만은 이번 시즌 초기화와 관련된 패치에 대해 결론만 말씀드리자면은 최대 고점의 보상은 똑같지만은 과정은 다르다. 즉 그냥 전부 다 손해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패치 전에 초기화로 얻을 수 있는 블링을 보여드리면서 콕 집어서 보여드리자면은 600점에서 624점에서 얻을 수 있는 블링은 2주마다 100을 얻을 수 있었고 4주면은 200 블링을 얻을 수 있었죠. 그렇다면 패치 후에 초기화로 얻을 수 있는 블링을 보여드리면 600점에서 624점에서 얻을 수 있는 블링은 4주마다 120 블링을 얻을 수 있죠. 결국 80이라는 블링을 덜 받는 그런 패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소과금 유저나 게임을 잘 못하는 또는 낮은 트로피에 머무르고 있는 유저는 정말 큰 타격을 입는 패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왜 이런 패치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개인적으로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마 유저 이탈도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좋아하는 게임으로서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이렇게 패치한 만큼 다른 부분에서 유저에게 챙겨주는 이벤트도 많이 많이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이 너무 심각해서 다른 내용 하나를 잊어먹을 뻔했는데 가벼운 밸런스 조정 소식도 있거든요. 시야 기어에 관한 건데 더 이상 은신, 숨김 상태에 있는 적을 노출시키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레온 가젯이나 레온 특수공격 또는 샌디 특수공격이 있는데 이건 말이 좀 있긴 했었죠. 특수공격이나 가젯의 효과인데도 시야 기어를 장착하고 맞췄을 때 노출시키는 게 맞다 아니다 말들이 정말 많았는데 저는 사실 아무렴 어때인 쪽이라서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상시로 적용되는 능력에다가 저렇게 패치된다고 한들 솔직히 엄청난 큰 차이는 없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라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그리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긴급점검 내용을 함께 알아봤고요. 그냥 끝내기엔 아쉬우니까 초창기에 등장했던 하이스트 맵이 이번 로테이션에 추가가 됐더라고요. 여기에서 칼을 엄청난 꿀을 빨 수 있는데 어떻게 제가 꿀을 빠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까까! 자, 여기에서는 1스파 1가젯을 필수적으로 들어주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바로 건너가. <laughs> 바로 건너가고 여기서 일단 공격을 합니다. 애들이 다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바로 들어가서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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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엄청나게 넣어줄 수가 있다. <laughs> 한순간에 적들의 금고 체력이 엄청나게 많이 달았죠. 이러한 방법들을 현재 이 맵에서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완전 개꿀이죠, 여러분들. 되게 간단하죠, 여러분들. 지금 상대방도 칼을 가져왔는데 아마 저랑 똑같은 방법을 사용할 겁니다. 저도 그러면은 질 수가 없죠. 누구 칼이 잘하나 보자고. 아! <laughs> 바로 왔죠, 쟤도? <laughs> 그렇지. 천천히 가면 돼. 좋아, 좋아. 이거, 오, 이거, 아이고, 잘 가시고요. 그치, 때려주고, 나이스. 아, 까비. 이거 지금 들어가기보다도 일단은 수비 한번 하자. 수비 한번 하고 들어가는 게 제가 볼 때 좀 더 안전할 것 같거든요. 지금 어차피 상대방이 7%밖에 데미지를 못 넣었기 때문에 이거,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대기해, 대기해. 아, 이거 안 잡아주는 게 오히려 고마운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예, 기다려. 긁었죠? 나이스. 긁으면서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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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데미지가 쭉쭉쭉. 벽치기. 회오리가 쭉쭉쭉. 회오리가 쭉쭉쭉. <laughs> 이런 느낌이다. 아이고, 나를 잡으려고 이렇게 가젯까지 쓴다고? 저는 아직 가젯이 남아있는걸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이거. 괜찮아, 때리라 그래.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벽치기, 벽치기. 어이구, 어그로 쪽쪽 끌어주면 바로 게임 끝이거든. 굉장히 쉽죠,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전략 제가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바로 가. 나이스. 내 위치 모를 수도 있어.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아, 지금이니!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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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얘 때려주고 나이스. 이거 잡아주면 오히려 게이드. 응, 피해기어 터졌죠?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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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왜? 데미지를 많이 넣었거든. <laughs> 야, 아직 과자 하나 남았다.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간다 생각하고 갈게요. 아, 나오려면 나오든가. 그치, 이거 한번 싹 긁어주고 나이스. 상대가 뭐 저기서 기지를 방어한다 그러면 난 그냥 멀리서 때려주면 돼. 응, 내가 더 자리가 유리하거든. 우리 팀에 콜트도 있고 말이야. 그렇지, 요렇게 톡톡톡. 아, 칼 들어갔죠? 긁으면서 잡아주고 바로 궁극기 회전 회오리. 야, 이거 진짜 개꿀이다. 아, 이거 여러분 아무한테나 알려주는 거 아닌데 내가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히 알려드릴 겁니다. 상대방도 칼이 있으니까 저랑 똑같은 전략 쓸 거예요. 바로 똑같죠? 응, 안 맞아. 어느 칼이 잘하나 한번 보자고. 아, 그렇지, 기다려. 안녕하세요. 그렇지, 응, 안 맞아. 아이고, 이제 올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제시 궁극기는 좀 안 채워주는 게 좋긴 합니다. 이거 빈틈 파고 들어가면 좋거든? 천천히. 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벽치기, 벽치기, 벽치기가 좋아요. 벽치기, 벽치기, 벽치기가 와. 아, 이거를 다 부숴버리면은 마음이 좀 아픈데. 아! <laughs> 나이스. 응, 나는 안 죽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여러분들. 나이스 컷. 너무 좋구요. 미쳤어요, 지금. 승률이 100%에다가 스타 플레이어도 전부 제가 먹고 있거든요. 스타 플레이어 기록은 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laughs> 아, 나 너무 재밌어. 미치겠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아, 언제 갈까요? 저는 지금 갈 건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벽치기. 아이고, 오셨어요, 사장님. 아이고, 근데 지셔서 어떡하나. 벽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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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치기. 아, 도망쳐. <laughs> 아니, 그거 부수면 어떻게 하냐. 나 그거 벽치기 해야 되는데. 아, 그거 아쉬운 대로 우리 이렇게 멀리서 좀 쳐볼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 게임이 너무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게임은 뭐다? 아, 즐겁게 해야 된다. 게임은 즐겁게 해야 재밌지, 여러분들. <laughs> 진짜 제가 별거 하는 거 없거든요. 그냥 벽치기 벽치기 했을 뿐인데 게임이 끝나 있는 아주 재미있는 야! 야, 제시 공격 누가 자꾸 맞냐 이거 진짜로. 아, 형, 이거 내 가젯 하나 날렸는데 이러면은 질 것 같은 확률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 <laughs> 아, 제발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컷 좋아요. 천천히. 이거 앞에서부터 그냥 밀고 간다는 생각하면 마음 편하거든? 응, 잘 가. 그렇지, 이거 잡아주고. 야, 이거를 살아? 응, 잘 가. 여기서부터 시작이다. 천천히 한다 생각하고. 그렇지, 우리 팀 나이스. 근데 계속 잡으면은 내가 손해인데 이거? 잠깐만요. 좋아요. 그렇지, 이거 잡아주고 나이스. 야, 포탑을 저기다 설치를 해놨어? 기다려. 지금이니!
아, <laughs> 이러면은 나가리다. <laughs> 아니, 이거 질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 가져 써야겠다. 다 잡아버려. 3kill 3kill. 그렇지. 야, 아직 괜찮아. 아직 끝낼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 진짜로. 이거 이제는 제가 들어가기보다도 약간 제가 수비적으로 해줘야 돼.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수비적으로 잘 긁어줘야 돼. 진짜로. 긁어, 긁어. 무조건 긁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긁어야 돼. 그치, 나이스. 잘 긁었죠? 잘 긁었죠? 이거 한 명 잡았고. 나이스. 불 조심하고. 잠깐만, 이건 나 죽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응, 하지마, 하지마, 살았어. 근데 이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또 살았죠? 이거 미쳤죠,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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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 제발요, 때리지 마세요, 제발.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게 진 거 아니냐고, 진짜로. 야, 이거 영상 끝에 다 이겼다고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결국에 한번 져버렸고요. 그래도 전투 기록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한 번 지고 나머지 올스타 플레이어 승으로 끝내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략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용하기 나쁘지 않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